오늘 나의 하루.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서 고양이들과 노는 날입니다. 그래도 밥 먹고 커피 한 잔은 마셔줘야겠죠? 그런데 저 커피 별로 안 좋아해요. 사실 친구네에 왔어요. 여기는 저희 두 번째 집입니다. 하악질도 하네요. 그래도 괴롭히는 게 제일 재밌어요. 오랜만에 포비도 봤어요. 포비는 겁도 많은데 애교도 많아요. 그리고 다시 저희 집 애기 메시예요. 메시는 바보 같지만 너무 귀여워요. 심심하니 편집도 조금 해주고요. 귀찮아서 방에서 다이어트 도시락 먹었어요. 그리고 스페인어 공부를 했습니다. 배우면 배울수록 어려운 것 같은데 이게 좀 묘한 매력이 있어요. 꾸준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또 은비 괴롭히기. 오늘 하루도 끝.